39번 지문입니다. 우리는 have a diving reflex를 가지고 있대. 잠수 반사를 가지고 있대. Like other marine mammals 했으니까 해양 포유류처럼. 그죠? 그럼 도대체 잠수 반사가 뭐냐? 아, 우리 이제 얼굴에 물이 닿으면요. 이제 생존을 위해서 뭔가 몸에서 나타나는 생리적인 반응들이 있대. 그죠? 그런 걸 이제 잠수 반사라고 한대요. 자, 계속 갑니다. This means 이것은 의미한다. that절을 의미한다. 자, that절은 일단 끝까지 가고 뒤에 보면 이제 only when 이하가 또 부사절이 하나 더 붙었거든. 자, that절 때문에 주어 동사 완벽한 구조 나오겠지. Special nerve endings 했으니까 특수 신경 말단. 그죠? 이게 이제 that절 안에 주어라고 볼 수 있어. 우리 얼굴에 있는 특수 신경 말단이 이제 구체적으로 봤을 때는 around the mouth and nose 했으니까 이제 뭐 입과 코 주변에 있는 거죠. 이게 뭐 한다는 얘기야? trigger 한다는 얘기지. This reflex. 그 이 반사를 유발하더라. 언제만요? Only when the facial region goes underwater. 그러면 이제 이 얼굴 부위가 물 아래에 들어갈 때만 요 반사가 나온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if we are in the water, 물 속에 있는데 with our head out in the air 했어. 물 속에 있는데 이제 머리는 물 밖에 공기 중에 있는 거야. 그런 상황에서는 there is no diving reflex. 이 잠수 반사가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온다. 신기하죠, 그쵸? 이 얼굴이 물에 잠겨야 나온대. 보세요. But if we sink, 우리가 가라앉았어. 자, just our face. 얼굴만 in the bowl of water니까 그 접시물에 코 박는다 그러죠. 그쵸? 그릇의 물속에 얼굴만 가라앉았어. 근데 동시에 the whole of the rest of our body, 나머지 이제 몸 전체는요, is in the dry air. 그치? 이 마른 물기가 없는 공기 중에 있는 상황인 거지. 이해됐어? 그러면 이제 또 어떻게 된대? 다이빙 reflex가 또 유발된다, 촉발된다라는 거야. 신기하죠? 그러니까 얼굴이 물에 잠기면 다이빙 reflex가 나온다는 얘기야. 됐어? 그래서 이제 그 밑에 나오는 내용이 이제 이 잠수 반사가 나왔을 때 몸의 생리적 반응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It automatically closed down. 닫아버린다는 얘기지, 자동적으로. The airway 했으니까 이거를 이제 기도, 공기가 드러나는 통로를 얘기하죠. 그쵸? 이 기도를 닫아버리고요. 분사구문 붙었네, 그치? 분이라고 쓰고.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한다는 얘기야? Reducing the risk of swallowing water. 아, 물을 삼킬 위험을 줄인다라는 얘기지. 그 다음에 and it narrows. 이건 좁히는 거죠. The small air passages 했으니까 작은 어떤 공기 통로, 폐 속에 있는 작은 공기 통로들도요, 줄여버린대.
그지? At the same time, 동시에 the heart rate, 심장 박동 그 비율이겠죠. 그죠? 심박수겠죠? 심박수가 is slowed down, 느려진다. 수동태예요. To half speed니까 어느 정도로? 절반 정도로 느려진대. 그리고 이게 이제 계속 이제 이 다이빙 반사에 대한 생리적인 현상입니다. 자, 그리고 and the blood is shunted 하면 보내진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수동태지, 그치? 피는, 혈액은 어디로 보내지냐면, to the vital organs 했으니까 좀 필수적인 중요한 장기들로 보내진다. 그러면서 분사구문 하나 더 붙었어. 보호한다는 거죠. Protecting them. Them이 가리키는 건 vital organs겠죠. 중요한 장기들을 보호해. 뭐로부터? From the effect 했으니까 영향으로부터. 뭐의 영향일까? Of the brief stop in breathing. 아, 예, 멈췄어. 숨이 멈췄어. In breathing 했으니까 짧은 호흡 정지. 그지? 이걸로 말미암은 어떤 영향으로부터 이 장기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혈액이 거기로 보내진다라는 얘기야. 신기하네요. 그쵸? 반면에 if a chimpanzee or a gorilla, 유인원들이죠. 그쵸? 침팬지나 고릴라가 발견하는데 여기서 이제 자기 자신이 물 속에 있는 걸 발견하는 거야. 그치? 이때 in water는요, 앞에 있는 이제 itself를 꾸며주는 거로 볼 수도 있고 아니면 OOC로 볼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해석에 따라서 맞춰갈게. 물 속에 있는 자기 자신을 이제 침팬지나 고릴라가 발견을 하게 되면, 자, 여기 이제 with 분사 구문입니다. with 분사 구문 분이라고 쓰세요. With its face, with 명사 ing, with 명사 pp인데 중간에 이제 being이 생략돼 가지고 with 명사 형용사 부사가 이렇게 올 수도 있거든. 그래서 with its face, 얼굴이 below the surface 했으니까 표면 아래에 있는 채로 물속에 있는 자신을 발견하면은 이 얘네들은 잠수 반사가 없대요. 걔네들은 어떻게 할 거래? Panic, 당황할 거래. 그리고 its heart would race. 심장이 race 한다는 얘기는 엄청 빨리 뛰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and it would quickly drown. 익사하는 거죠. 물에 빠져서. 그지? 그래서 신기하게 이런 침팬지나 고릴라는 이 잠수 반사 그런 것들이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설명하고 있네요. 자, 키워드 정리할게. 인간은 얼굴이 물에 잠기면 생존에 유리한 반사 반응을 보이는데 그게 바로 뭐다? 잠수 반사였죠. 잠수 반사 반응을 보인다. 그래서 이게 구체적으로는 어떤 건지 쭉 내용 나왔으니까. 근데 좀 특이한 게 이제 침팬지나 얘네들 유인원은 그게 없다 그랬죠. 그래서 요게 유인원과 구별되는 인간만이 가진 특징이겠지. 이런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아.